왔다.
뭐 맞나요? 앉아 여기 같이 착석해서 잘라.
저도 나오나요?
아, 그럼요. 싫어요? 그럼 뒤로 빠져도 돼요.
조금 부끄러워가지고요.
아유, 우리 사이에 뭘.
제 방이 조금 부끄럽네요.
아유, 일부러 이렇게.
방 청소는 안 했는데.
아유, 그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유, 아유, 제가.
걱정하지 마. 우리 집 거실이 더 더러워. 우리 그러면 하나씩 그려볼까? 그러니까 나 그게 궁금해. 너가 생각하는 갈매기하고 내가 생각하는 갈매기하고 궁금해. 근데 만약에 소름 끼치게 똑같다? 그럼 우리 베스티인 거야.
근데 갈매기가 다 똑같지 않나?
그래? 네, 한번 해볼까? 일단 나는 큰 갈매기도 하나 그려야지. 큰 갈매기 7개 가져왔으니까 난 큰 거 하나 그려볼게. 다 그리면 얘기해줘.
잠깐만. 원래 이렇게 생겼나? 무릎이 없어요. 연습 한 번밖에 없다. 개 큰 갈매기예요. 좋아요. 잠깐만요. 갈매기가 이렇게 생겼나요? <laughs> 궁금하다.
왜?
괜찮은데? 잠깐만. <gasps> 너무 떨려. 너 나 보면 안 돼.
안 봐요.
보고 있지?
아니, 안 보고 있는데요.
그건 같은데.
진짜예요.
<laughs> 완전 거짓말 말투인데?
<laughs>
야, 하나 둘 셋 하면은 동시에 화면을 보여주는 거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하나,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하나, 둘, 셋. 우리의 마음을 통했나요? 와, 대박. 소름 끼쳐.
아니, 눈만 안 그랬지 똑같잖아.
와, 와, 대박. 야, 진짜.
다행이다.
나 너무 웃겨. 야, 우리 완전 데스티니야.
별로예요. 아, 하트 별로예요.
아, 시끄러워.
아, 하트 안 이뻐요.
아, 얼마나 예쁜데.
좀 잘 그렸는데.
뭐야, 별로라면서.
아, 휴. 엉엉이 간다. <laughs> 안 좋아. 할게요.
아, 감쪽 같다.
맞아. 됐어. 갈매기. 아, 그럼 이 위에다 갈매기 올리면 돼. 갈매기. 그리고 우리 이제 자, 머리 빨리 정정리해. 됐어.
안 붙어주세요.
내 머리에.
아니야. 어, 안 돼요.
야, 내 머리에도 해봐. 진짜.
왜 내 머리 안 돼요?
됐어. 좋아.
안 되는데요?
좋아요. 그러면 이거 OPP도 안 붙겠는데? 엉엉이 집에 장미칼이에요. 간단해요. 재료 준비 벌써 끝났어요. 넣겠습니다.
국효가 좋아하는 소리네. 치.
그러네.
너무 완벽했다. 거니 완전 확실하다.
기록용으로 남기는 거 아니, 그걸로 걸로 아는 거 아니야?
그런가?
기록용으로?
아, 이거를 이제 이걸 더. 이거 근데 다 넣어도 되겠다.
사고 쳤대요.
닦을게, 닦을게. 지금 바로 닦아야 돼, 이거.
그래서 사고 쳤어요.
키친타올 저기 있다, 소영.
내가 좋아하는 완전 주황색이네, 여기서는. 하나. 적고 있어.
몇 인분이에요? 아니, 지금 밥 이게 몇 인분 정도예요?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엄마 다리 초상권 괜찮아요?
정말 피곤한 친구야.
내가 피곤해?
정말 피곤하다.
내가 피곤해?
아, 자, 이제 우유를 꺼내볼까? 이게 우유가 넣잖아? 그럼 약간 생크림 같은 역할을 해줘서, 아, 얘를 덜 짜게 해준다고. 자, 이제 진짜 리조또 완성된 거야, 이제. 어머님 맛이 없으면 어떡하죠?
책임져야지 뭐.
<laughs> 망했다. 인생 망했다.
너에게 우리 저녁 가족이, 아니, 우리 가족 저녁이 걸려있어.
고추 넣을까?
맛있어!
고추 넣어?
아니요?
어머님 시시.
맛있어.
진짜요?
맛있어. 아, 그래도 다 먹어보네.
<laughs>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맞아요.
네. 이렇게. 바이.
더 퍼요?
네. 와, 딱이다. 아, 너무 좋은데요?
이런 엄마, 협조적인 엄마 있으면 나와보라, 얘 가슴에.
없어요.
어?
없어, 없어.
없지?
없어.
세상 많아. 아주 세상 딸렸어.
우리 소영이는 그걸 알려나 몰라.
그니까 말이에요.
어휴, 진짜. 내가 그냥 너네 집 갈게.
너 아니, 소영아. 됐다. 비율은 1대1이었죠.
가득할게요.
네. 아, 바닷가인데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배달, 배달, 배달.
아, 그치. 요즘에 또 배달 많이 시키니까. 그렇지.
괜찮아요.
혹시 너 취했니?
<laughs>
냄새에 취했니?
다 흘렸네.
어디 갔어?
오.
아, 바다를 보면서 마시려니 두근거리네. 와!
여름이다!
여름이다! 섞어야 돼. 잘하시네. 바다를 보면서 먹어야지.
음.
나 이렇게 탁 트이고 마음이 뻥 뚫린 바다는 처음 본다. <laughs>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laughs> 진지하다고. 이때도 세 번째 거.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해줘야겠다.
오, 베라, 베라, 베라. 대신.
와,
오.
사랑해요.
다시 할게. 여기가 여수밤바다니까 우리 여수밤바다 노래를 불러볼까? 자, 1, 2, 3, 4. 여수밤바다.
야, 가사를 몰라.
바다.
그거 아닌데?
여수 밤바다.
그건 아니야. 역시 여수 밤바다는 물고기도 많고 정말 갈매기도, 아우, 밤에 갈매기가 다녔나? <laughs> 밤에 갈매기가 3마리나 있잖아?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방금 그렇게 웃으니까 갈매기 소리 났어. 계속 웃어봐. 계속 웃어봐.
싫어.
<laughs> 아,
이건 마지막 이뻐야 되겠다. 원래 다 이렇게 하고 끝나고 가고.
끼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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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륵. 야, 네가 먹으면 어떡해. 갈매기 줘야지.
먹어?
끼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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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륵.
안 먹어? 또 먹어? 안 먹어?
양아치네.